어린아이, 자식을 다 키워보지만 자식 똥오줌은 더러우면 그거 못 키우잖아요. 그렇죠? 그 뭐 참 똥 치우고 기저귀 갈아주고 할 적에 그게 더럽다는 생각, 냄새 난다는 생각이 들면은 자식을 못 키워요. 근데 어린아이 자식의 똥오줌은 그대 마음이 밉잖지만 똥을 싸도 자식이 안 밉잖아요. 그렇지만 늙은 부모, 늙어가지고 콧물 나고 침물 나면 고마 싫은 생각이 절로 난다 그 말이야. 밥맛 같이 밥 먹기도 싫고, 어? 고마 마주 앉아 밥 먹으려 그만 밥맛도 없고 더럽고 그렇다 그래. 그러나 육척대는 우리 몸뚱아리 개바도 요 여섯 자, 육척대는 우리의 몸이 말이라 어디에서 나왔는가? 사실은 이제 부모님의 정혈, 부정과 모혈, 정혈이라는 건 아버지의 정기와 어머니의 피로서 이루어졌어요. 그래 우리가 이 세상에 나오는 건 삼 년이 합해야 이 몸을 받을 수가 있지, 삼 년이 합하지 아니하면은 이 몸을 받을 수가 없어. 삼 년이 무슨 인연이냐? 아버지와 어머니와 태어나는 본인의 본업, 여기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나오는 거야. 그 내 업은 내가 지었지만은 그 아버지 어머니 없이는 이 몸을 받아 세상에 태어날 수가 없어. 그저 부정과 모혈로서 이제 우리 몸이 다 태어났더라. 그게. 그러니까 건하노니 세상에 있는 모든 이제 참 자식들에게 건하노니 늙은 부모 부디 공경 대접하라. 부모 없는 자식 없어요. 오늘 내가 부모로부터 존재하지 부모 없는 내가 존재할 수가 없거든. 그 오늘을 나를 있게 한 분이 자 낳았으러 길러스러 가르쳐가지고 나, 또 이제 취직시켜 가지고 남은 여치 시기 좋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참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게야. 그러니까 젊었을 때 곱던 얼굴, 뭐 늙은이들이 본래 늙은 모습으로 태어난 게 아니거든. 다 젊었을 때는 자식들 같이 그 참 곱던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. 그런데 자식들에게 정열을 다 바쳐가지고 그 뒷바라지 아니라고 세월을 살아오면서 세월이 이 청춘을 빼앗아가가지고 늙었지, 본래 늙은 사람이 본래 늙은 건 아니더라 그 말이야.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, 부모 공경할 줄 알아야 된다. 그래서 항상 내가 하는 얘기지만은 부모 공경하는 데는 조건이 있어서 안 돼요. 잘해줬니 뭐 해줬니 잘나줬니 못 나줬니, 그 전부가 본업이 좋아야 유업도 잘 만나지. 본업이 좋지 아니하면은 유업을 잘 만날 수가 없어요. 유업은 누구의 업이냐? 내가 직접 짓지 아니하고도 내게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모님의 그 업, 그것을 내 인생을 도와줄 수도 있는 보조업인데 그 보조업을 유업이다 그래요. 그런데 사실 유업을 잘 만내려면 본업이 좋아야, 내가 지어놓은 본업이 좋아야 유업도 잘 만내거든. 그 무슨 말이냐? 내가 복이 있어야 부모도 잘 만나지. 복 없는 사람이 부모 잘 만날 수가 없더라. 그 말씀이거든. 그런데 자꾸 부모 탓을 해요. 근데 이 세상에 잘된 사람 치고 부모 원망하는 사람 없고, 못된 사람 치고 부모 원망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근데 세상 부모가 자식을 못 놓고 싶은 부모도 없고, 자식 인생 못되게 바라는 부모도 한 사람도 없어요. 다 잘되기를 좋아하고 못되기를 싫어하지만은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는 그게 자식 농사거든. 왜? 자식 육체는 부모가 낳았지만은 인생은 낳아줄 수가 없어. 그래서 살아가는 인생은 자기 스스로가 지어온 자기 스스로의 본업에 의해서 부귀빈천과 희배락에 좌우되는 줄 모르고 자꾸 부모 원망만 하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효도할 줄도 모르거든. 그 효도라고 하는 것은 무슨 잘해줬니 뭐 해줬니, 뒷받침 잘해줬니 뭐 해줬니, 뭐, 어? 참 뒤를 받치줬니 안 받치줬니, 그런데 조건이 있는 게 아니고 낳아주셨다, 또 길러주셨고 가르쳐주셨고 오늘날을 있게 한 분이 부모기 때문에 그건 조건이 있어서 안 돼요. 오늘날을 있게 해가지고 참 일생을 자식을 위해 가지고 희생하고 당신 인생을 저당 잡혀가지고 자식의 인생을 한평생 살다가 가는 부모들이 대한민국 부모들이에요. 부모들이. 그 내보다가는 자식이 우선이고, 내 먹는 것보다가는 자식 먹는 게 우선이고, 내 입는 것보다가는 자식 입히는 게 우선이거든. 다 그래 길렀어요. 뭐 우리 부모는 그래 안 길리고 나만 내 자식 그래 기르는 줄 알아. 그래서 옛날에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 은공을 천만분의 일이라도 하지, 자식 낳아보기 전에는 부모 은공을 알 수가 없다는 게 왜? 내 자식 귀한 만큼 부모도 나를 깊이 길렀지. 자식 낳아가 미워스러 뭐 밉게 키운 부모는 한 사람도 없어. 그런데 그 우리 불교에서는요, 어머님이 아들을 낳을 때가 흘린 피가 서말 서대고 먹은 젖이 여덟 섬 너 말이라는 거예요. 여덟 섬 너 말. 그러고 오유월 자른 밤에도 그 뭐 참 옛날에는 목이 빈 데도 많았잖아요. 뜨들새라, 어? 그 참 단잠을 못 이루고 다 떨어진 살부채를 가지고 그 모기 빈대를 쫓아주고, 동지섣달 기나긴 밤에는 덮은 데다가 또 덮는다 그래요. 그래서 금이야 옥이야 금지옥엽같이 기르는 것이 부모가 자식 기르는 건데, 그래서 아무리 효도를 하더라도 천만 분의 일도 우리는 부모 은공을 못 갖고 가는 거야. 자식을 낳아가지고 내 자식이 귀하면 부모도 나를 이래 길렀지 싶어가지고 이제 참 뭐 부모 은공을 안다고 하더라도 천만 분의 일이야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부모 은공 갚으려면은 왼 어깨에 아버지를 업고 오른 어깨에 어머니를 업고 높고 높은 수미산을 백천 번을 돌고 돌아 발이 따라 뼈가 나와도 부모 은공은 못 갚는다 그랬어요. 그건 부처님 말씀이야. 은중경이 하신 말씀이거든. 근데 우리는요, 그만 좀 잘 살면 내 잘나가지고 잘 사는 줄 알고, 못 살면 부모 못 만나가지고 못 사는 줄 알고, 항상 원망만 해요. 원망만 해요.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뭐 좋은 줄 모르고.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잘된 것은 지덕이고 못된 것은 조상 탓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못된 것은 내 업이고 잘된 것은 잘 길러줬기 때문에 잘 될 수 있은 거예요. 바꾸면 그, 그, 그렇잖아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모님을 섬기는 데는 좋고 나쁘고 뭐 조건이 없다. 잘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싶은 부모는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 하는 걸 명심하고, 부모 살았을 적에 불효 부모하며 사후해야. 부모 살았을 때 효도를 다모하고 불효하고 나면 돌아가신 후에 아무리 후회를 해봐도 다시 오지 아니합니다. 다시 오지 아니하고 후회는 후회로 남을 뿐이지 뉘우친들 소용없어요. 부모는 다시 안 온다. 그래 살았을 적에 부모에게 효도하고, 또 부모는 자식에게 뭘 바라느냐. 일가 친척 화목하고 동기형제 우애 있기를 바라고, 또 타의 모범이 돼가 훌륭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게 부모고, 또 남은 지식이나 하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부모 눈에는 가장 아름답고 꽃보다가 더 아름답고 더 보기 좋은 것이 자식들의 그 화목한 모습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불자들은, 우리 불자들은 서구 물질 문명에 고마 참 물질의 노예가 돼가지고 낳아주신 부모를 세상 사람이 다 은혜를 입고 살더라도 우리 불자만이라도 불교는 효입니다. 효할 줄 모르면 불교 믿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고, 우선 부모 살으실 때 효도를 우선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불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고.